자, 안녕하세요. 그 북클럽 은유 독자님들하고 이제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대단히 반갑고요. 우리 삼월 이십삼일 날 봄날의 인사를 같이 나눴던 것 같은데, 그 벌써 이제 여름으로 접어드는 그런 날씨입니다. 올여름은 되게 더울 것 같은데, 어, 건강에 유의하시고, 그, 그 북클럽 은유를 읽고 또 우리 강의를 듣고 은유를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시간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김용규 선생님과 김유린 선생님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드리고 김유린 선생님이 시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김영규입니다. 어, 오늘도 강연에 참석해 주셔서 어, 대단히 고맙고요. 어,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유림입니다. 어, 강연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그, 어, 민승유님, 이진아님, 장나원님, 황혜선님도 나 인사하고 싶어 이러시면 어, 마이크를 잠깐 켜시고 인사하셔도 될, 될 것 같습니다.
예, 서로 뭐 인사 좀 나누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얼굴도 뵙고.
네, 반갑습니다. 장나원입니다. 어, 다들 카메라를 안 켜고 계셔서 제가 조금 카메라 켜기가 부끄러웠는데요. 이게 <laughs> 강의하시는 분이 아마 좀 외로우실 것 같아서 용기를
아유,
어,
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큰 힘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사정상 카메라는 못 켜서 죄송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<laughs>
네, 저는 황혜선이라고 합니다.
네,
네,
네.
반갑습니다.
네,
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
반갑습니다.
더 인사하실 분들 계실까요? 네. 어, 여러분들,
김유림 선생님 마이크가, 그러니까 소리가 좀 많이 적게, 작게 들려요.
네.
다른 분들 소리는 조금 괜찮고요.
아, 그런가요?
강사님 소리만 좀 작게 들립니다.
아, 네. 이렇게 하면 좀 크게 들리실까요?
예, 훨씬 잘 들립니다.
아, 네. 아, 네. 그럼 이렇게 하고 강의 오늘 해보겠습니다. 네.
예.
어, 여러분들 두 달 만에 이렇게 다시 뵈니까 정말 반가워요. 근데 사실 지난번하고는 다르게 오늘은 저 혼자서 강의를 진행해야 되는 날이라서 좀 긴장도 많이 되고 또 설레기도 합니다. 어, 우리 첫 강연에서는 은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루면서 은유에 관해서 이론적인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봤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딱딱한 이론들은 아주 짧게 짚고 복습하는 정도로만 넘어가고요. 실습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유적 표현도 직접 분석을 해보고 또 직접 만들어보는 그런 활동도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세상에는 사실 너무 아름답고 또 정말 훌륭하지만 실생활에서는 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이론들도 가끔 있잖아요. 그런데 은유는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로 옛날 이야기에 나오는 무슨 뭐 도깨비 방망이 아니면 해리포터에 나오는 마법 지팡이처럼 실생활에서 시도 만들고 노래도 만들고 또 동요도 만들고.